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여기는 수원에 있는 에스케이브이원 모터스입니다. 자, 에스케이브이원 모터스에서 지금 보여드리는 이 차량은요, 어, 저도 이 차량 컬러가 너무 예뻐서 계속 쳐다봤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All New 엑스제이 삼 점 영 디젤 모델인데 프리미엄 럭셔리 에스더블유비 엑스 삼오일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재규어 차량이고요. All New 엑스제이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사만 이천사백이십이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사천삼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어서 지금 보면은 음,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굉장히 가격이 잘 나온 편에 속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요, 완전 희소성 있는 버건디 컬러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함께 보시죠. 자, 프레임 정상, 외부 패널 정상, 완전 무사고, 특별 이력과 용도 변경도 없는 깔끔한 차량 되겠습니다. 자, All New 엑스제이 삼 점 영 디젤 모델, 어, 프리미엄 럭셔리 에스더블유비 엑스 삼오일 모델입니다. 자, 엑스제이 모델이 사랑을 많이 받는 모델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All New로도 나와 있습니다. 자, 엘이디 테크놀로지 재규어의 어, 아름다운 헤드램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요, 진짜 버건디인데 너무, 너무 약간 뭐랄까, 너무 고급적인 컬러인 것 같아요. 고혹적인 색깔입니다. 자, 트레이드는 지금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자, 이사오, 사오, 그리고 지알 십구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휠 상태 매우 깨끗한 편에 속하는 차량이고요. 어, 굉장히 본넷도 좀 긴데 뒤쪽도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날렵하면서도 너무 옆모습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게, 이게 선이 되게 정리된 것 같습니다. 자, 트레이드 뒤쪽 보니까요. 뒤쪽 많이 안 남았네요. 한 사십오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매우 깨끗한 상태고요. 굉장히 럭셔리한 세단 느낌이 확실히 드는 차량입니다. 엑스제이. 자, 그리고 여기 옆에 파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약간 이 차 모양을 보니까 요새 나오는 K, 케이 파이브? 그 뒷모습 같아요. 그냥 모양이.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네, 이렇게 타이어 수리 키트 들어가 있고 좀 더 깊게 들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 굉장히 독특하게 약간 재규어 이빨같이 세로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테일 램프가 굉장히 멋스러운데요. 아, 차가 진짜 크긴 큰 것 같아요. 어우, 너무 럭셔리하다. 지금 안쪽에 공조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하이 글로시 그리고 메리디안 사운드, 그러니까 금속 재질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어, 너무나 좀 럭셔리해 보이는 느낌입니다. 안쪽에. 오, 뭐 이거는 뭐지? 어, 안쪽에 이렇게 고-, 어, 버튼이 있구나. 지금 컵홀더 자리랑 안쪽에 귀금속 보관함 같아요. 진짜. 자, 그리고 가-, 완전 고급 시트, 가죽 시트예요. 자, 지금 에어컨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음, 되게 럭셔리하죠, 엄청. 자, 안쪽에 지금 딱 타봤을 때요. 우와, 아, 디자인이 너무 예쁘다. 정말. 와, 바깥에도 좀 너무 이렇게 뭐랄까 디자인이 뭐지? 라고 할 정도로 쳐다봤는데 실내 디자인이 너무 아름답네요. 약간 제 몸을 감싸는 듯하게 이렇게 우드 트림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원형으로 되어 있는데 대시보드 위쪽에도 공조기 모양도 굉장히 독특하죠. 자, 요새 차량 같네요. 그리고 가운데에 재규어의 정품 시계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티씨 룸미러 그리고 어, 자, 어, 우선 시동 걸어야죠. 자, 음, 거-, 해볼게요. 어, 주차 보조 센서가 위에 달려 있구나. 자, 썬루프가 자, 지금 열리는데요. 썬루프 보이시면은 일 열과 이 열에 같이 되어 있는 듀얼 썬루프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에어컨 너무 시원해서 지금 시원하다 못해 춥거든요. 끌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요, 어, 굉장히 아름답지 않나요? 재규어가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삼포크 형태인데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완전 디지털 클러스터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지털 클러스터 앞에 있는 거를 제가 info나 person map 같은 것도, 어, 내비도 여기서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앞쪽에서 볼게요. 사만 이천사백이십칠 킬로미터. 아예 디지털 클러스터예요. 아예 십이 점 삼 인치 정도. 그래서 이렇게 맵을 이렇게 보, 보기도 하고 열선 스티어링 휠이 여기도 들어가 있고요. 자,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가운데 보시면은 또 이렇게 오, 터치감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자, 발렛 모드도 있고요. 카메라. 자, 이렇게 어, 지금 보이시죠? 주차 보조 센서. 지금 굉장히 커다랗게 잘 보이죠? 시트도 뭐 이용하실 수 있고 마사지도 됩니다. 자, 그리고 오토 에어컨 되어 있고요. 변속기도 지금 다이얼 command 형식으로 재규어스럽게. 자, 그리고 이렇게, 어, 어, 윈터 모드, 이렇게, 어, 레이스 모드, 다이나믹 모드 이렇게 제가, 어, 이렇게 움직이면서 버튼 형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이에스엘도 되고요. 자, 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아니, 디자인 너무 화려하지 않나요? 아니, 너무 화려하네. 자, 여기 양옆으로 되어 있구나. 자, 여기를 딱 열면요. 자, 충전 단자 들어가 있고요. 오, 너무 화려하죠. 이 금속 재질이 너무 화려합니다. 자, 앞쪽 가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짜 예쁘다, 차가.
우와, 오, 너무 고급적이지 않나요? 이 우아한 자태의 고급스러운 버건디 컬러와 안에 있는 실내 컬러까지도 굉장히 그 인테리어적으로 너무 아름다운 차량이었습니다. 자, All New 엑스제이입니다. 삼 점 영 모델이고요. 디젤 모델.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 에스더블유비 엑스 삼오일 모델 사천삼백오십만 원이 나와 있네요. 완전 무사고 특별할과 용도 변경도 없는 깔끔한 차량. 오늘 믿차 어플에 등록되었습니다. 적정선의 가격이 여러분들을 위한 그 시세 조회표가 있으니까요. 믿차 어플을 통해서 꼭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